안녕하세요. 스키 전문 리뷰어 김준모입니다. 오늘은 우리가 시즌을 마무리하고 나서 스키와 부츠를 어떻게 보관해야 되는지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키가 이렇게 있죠. 이 스키를 저희가 한 시즌 동안 열심히 타면 정말 많은 때가 묻고 왁스가 날아가고, 그 다음에 여러가지 이 바인딩에 여러가지 이물질이 끼어 있습니다. 자, 스키를 보관하시려면 첫 번째로 스키를 타고 나서 어디를 청소를 해 주시냐면요, 여기 보이시죠? 이 부분. 우리가 이제 스키장에서 스키를 타고 나면 이 바인딩에 눈이 많이 묻어 있잖아요. 이 눈은 자연설 눈도 있겠지만 인공 눈 안에는 여러 가지 물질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게 녹아서 뭐 바인딩에 그대로 있으면 좋지 않거든요. 그래서 에어건으로 쭉 잘 뿌려 주시고, 그 다음에 마른 수건으로 꼭 닦아서 보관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베이스를 한번 볼게요. 베이스를 보면 일 년 동안 스키를 타면서 굉장히 많이 이제 상처를 받고요. 그 다음에 보관하면서 요렇게 녹이 스는 것도 있습니다. 요거는 다 없어지고요. 자, 이렇게 보관 왁싱은 어떻게 하느냐면 기존에 있는 이 왁싱을 리무버라는 걸로 싹 벗겨내고요. 엣지부터 베이스, 플레이트 모든 부분을 범용 왁스로 도포를 합니다. 그리고 나서 보관을 할 수 있게 해주는데 이걸 보관 왁싱이라고 하거든요. 아, 샵에서 보관 왁싱을 하시고 이제 집으로 가져가시면 어떻게 보관을 하냐면 이거를 눕혀서 보관하시는 분도 있고 막 그냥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. 직사광선이 들어오는 곳에서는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가방을 이제 이렇게 꼭 싸서 보관하시는 게 가장 좋은데, 만약에 가방 안에 스키가 있다면은 가방을 어느 정도 열어서 스키를 완전히 제거하고 난 후에 스키를 보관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. 스키는 항상 세워서, 세워서 보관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리고 시즌이 내년에 이제 시작되게 되면 꼭 스키 샵에 가셔가지고 스크래핑을 완전하게 깨끗하게 벗겨내시고 스키를 탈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요번에는 부츠를 어떻게 보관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한 시즌 쓰면 이 부츠가 엄청 더러워집니다. 흰색 같은 경우는 보시면 이쪽에 때도 많이 묻을 거고, 그 다음에 요 베이, 요 밑에 보시면 여기도 완전 엄청 더러워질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하냐, 일단 외피는 플라스틱이라서 뭐 빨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제 중성세제를 통해서 깨끗하게 좀 닦아 주셔서 깨끗함을 유지해 주시면 되고요. 자, 이제 라이너, 이너, 이거 문제예요. 이거 우리가 한 시즌을 타게 되면 이제 땀도 엄청 많이 흘리고 냄새가 많이 나고 좋지는 않습니다. 그럴 때 우리가 항상 사람들이 물어봐요. 이거를 세탁을 해야 되는지. 당연히 세탁을 해야 됩니다. 냄새가 나는데 뭐 페브리즈만 뿌린다고 해서 절대 되진 않거든요. 세탁해야죠. 냄새 엄청납니다. 부츠를 이렇게 빼게 되면 아웃 쉘과 이렇게 이너 부츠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자, 이너 부츠가 이렇게 돼 있죠. 이너 부츠를 중성세제로 빨아줘야 돼요. 그러니까 뭐 세탁기를 돌리시고 그러지 마시고 중성세제를 통해서 세탁을 해주시고 깨끗하게 건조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냄새가 제일 많이 나는 곳이 어떤 거냐면 이렇게 하는 인솔이에요. 인솔. 이 인솔을 진짜 운동화 빨듯이 똑같이 빨아 주셔야 돼요. 그리고 깨끗하게 건조를 해서 이렇게 다 말려 주신 다음에 보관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여성분들이나 뭐 남자분들도 부츠나 이런 걸 신잖아요. 안쪽에 신문지를 꼭 넣어서 이게 모양이 바뀌지 않도록 꼭 해주시고요. 이렇게 다 건조를 한 후에는 인솔까지 넣고요. 완전하게 건조를 한 후에 이렇게 라이너를 넣습니다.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부츠를 원형 그대로 이렇게 버클을 꼭 채워서 보관을 해 주셔야 돼요. 왜 그러냐면 아우 귀찮아 가지고 막 그냥 이렇게 버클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부츠를 보관하게 되면 이게 플라스틱이고 천이고 여러 가지 소재로 되어 있는 건데 모양의 변형이 일어납니다. 그래 되면 한 시즌 동안 발 모양을 잘 했던 그 부츠가 완전 또 다른 부츠가 되거든요. 그래서 꼭 마무리 하실 때는 버클을 다 채워주시고 안쪽에 변형이 일어나지 않도록 신문지를 넣어서 보관을 해주시면 다음 시즌 때 정말 또 좋은 컨디션의 스키부츠로 어, 스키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. 지금까지 스키 플레이트와 스키 부츠를 시즌이 마감을 하고 나서 어떻게 보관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스키는 꼭 깨끗하게 닦아주시고 완전 건조시켜서 구매하신 곳이나 아니면 스키샵에서 보관왁싱을 꼭 하셔서 보관하시는 게 가장 좋고, 일단 세워서 보관하는 게 제일 낫고요. 그 다음 스키부츠 같은 경우는 외피는 잘 닦아주시고 내피는 세탁을 통해서 완전 건조 후 스키부츠 본연의 모습 그대로 그 모양을 만들고 건조시킨 후에 보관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자, 이제 시즌이 마감이 될 때가 다 됐습니다. 지금까지 타셨던 스키랑 부츠를 깔끔하게 잘 마무리해서 내년 시즌에도 컨디션이 좋은 장비로 다시 스키를 재밌게 즐기시기 바랍니다. 볼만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스키 전문 리뷰어 김준모였습니다.